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오늘 기초완성반 첫 번째 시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5개월 동안 이제 함께 과정이 진행이 될 거예요. 자, 한 달을 4주 정도로 보고 5개월 정도로 함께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내년 4월까지는 함께 얼굴 보면서 내년 봄이 올 때까지 함께 수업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명리학의 기초과정을 제가 크게 세 개의 섹터로 나눠가지고 기초 튼튼반, 기초 심화반, 그리고 기초 완성반 이렇게 세 개의 과정으로 명리학 기초를 모두 다지게 될 겁니다. 근데 이제 이게 말만 기초 완성반이지 사실 이게 기초 완성반이 아니라 중급, 고급을 모두 다 포괄하고 있는 내용이라고 보시면 돼요. 제 시리즈 중에서 기초 튼튼반이 그게 정말 기초고요. 기초 심화반은 한 중급 정도라고 보면 되고, 요 기초 완성반은 고급 과정 정도로 보시면 될 거예요. 원래 이 명리학 업계가 실전에 상담을 하시는 이 프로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자면은 중고급 단계를 다 배워서 명리 현업을 시작하시는 분은 거의 없고요. 대부분 어떤 식이냐면 명리 기초만 배워가지고 명리 현업에 뛰어들어. 그리고 나서 수많은 실전 경험을 이리 깨지고 저리 깨지고 하다가 깨달음을 얻고 하면서 중고급 과정을 스스로 터득합니다. 이 실전에서 부딪히면서 명리를 배우게 되면은 이제 사주를 풀다 보면 모르는 것들이 막 투성이로 나오죠. 그러면 그거 연구하고 공부하고 연구하고 공부하고. 근데 또 연구하고 공부하고가 쉽지가 않은 게 이 선생님 책엔 이렇게 써 있고 저 선생님 책엔 저렇게 써 있고 저분은 저렇게 얘기하시고 요분은 이렇게 얘기하셔. 그러니까 답이 10개가 있는 거야. 야, 답이 10개가. 왜? 10분이 다른 말을 하니까. 그럼 결국 답을 선택하는 거야. 답이 정해진 게 아니라. 실전 경험을 하면서. 그러면서 이제 점차 내가 내 우주를 길들여가는 어떤 그런 형태가 됩니다. 내가 긍정적인 쪽으로 내 우주를 길들이면은 점차 내 우주는 긍정적인 분위기로 변하게 되고, 부정적인 분위기로 내 우주를 길들이게 되면은 보통 그 사주가 나올 수 있는 퍼포먼스 중에서 가장 부정적이고 가장 안 좋은 퍼포먼스로 결과가 나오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와 함께 사주 공부하시면서 함께 이 사주 공부하면서 운도 좋아져야 된다는 게 제 지론이거든요. 사주 공부하면서 운이 나빠지면 그 지옥의 공부잖아. 그걸 왜 해? 사주 공부하면서 내 운도 좋아지고 더불어 나를 만나게 되는 사람들의 운도 좋아지게 만드는 운을 이끄는 그 마법사가 돼야겠죠. 그래서 우리는 운을 조종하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좀 공부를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이제 기초완성반을 시작을 할 건데 기초완성반의 주된 내용은 이런 내용들입니다.
자, 기초완성반의 내용은 여기서 요 중간에 있는 요 내용이에요. 시즌3 기초완성반. 40강 정도를 예상하고 있는데 혹시 뭐 한 1, 2, 3강 정도가 더 늘어날 수도 있습니다. 그럼 그때 가서 결정을 할 거고요. 이 기초완성반의 전반부에 주로 저와 함께 공부를 하게 되는 내용은 연월일시관법입니다. 연월일시관법. 이 이름을 저희 사부님인 저희 서구당 선생님께서 지으셨는데, 이거를 좀 뭐 대략적인 내용을 설명드리자면은 명리학 궁성론을 보다 더 디테일하게 체계화한 거예요. 보다 쓰기 좋게 만들어 놓은 관법입니다. 연월과 일시주를 사주의 연월주와 일시주 4개의 기둥 중에 2개의 기둥과 2개의 기둥을 이렇게 편을 나눈 다음에 그 2개의 기둥을 서로 대입해 가지고 사주를 해석하는 방식인데, 이게 상당히 잘 맞을 뿐더러 실전에서 확인해 보면 아주 잘 맞을 뿐더러 그 난해한 사주 해석을 되게 깔끔하게 해석이 나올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되게 편리하고 괜찮은 방법입니다. 물론 이 연월일시 방법이 모든 100%의 사주에서 도입될 수는 없지만 대략 한 7, 80% 정도의 사주 풀이를 할 때 매우 유용하게 쓰여지는 방법이다. 그래서 연월일시 방법에 대해서 아마 한 20강 정도를 아마 들어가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대운, 세운 보는 법. 이걸 그래서 운이 움직인다 그래가지고 행운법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일명 운세 보는 법입니다. 이 명리학 공부할 때 이게 이제 갈 길이 멀다 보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이 기초만 배워가지고, 근데 기초 단계에서는 보통 운세 보는 법까지 안 나가고 딱 원국 해석하는 정도. 근데 이제 원국 해석도 잘 안 되죠. 원국 해석하는 정도만 해가지고 이제 실전에서 투입돼가지고 운세 보는 법은 보통 현장에서 파악하는, 그러다 보니까 원국과 운을 대입해서 해석하는 법에 대해서 여기서부터 이제 각자 이제 중구난방의 해석들이 나오기 마련인데, 요거를 좀 체계적으로 이 대운과 세운 해석하는 법을 좀 설명을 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추가로 가급적 시간을 내서 격국용신법도 함께 공부를 할 겁니다. 격국용신법은 기초 튼튼반에서 잠깐 언급을 하고 넘어갔던 사항인데 아주 잠깐 언급을. 근데 격국용신법도 한 4강에서 5강 정도로 시간을 나누어서 격국용신법 10정격 또는 이제 8정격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제 요거를 같이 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 기초과정, 이게 기본 과정이라고 보면 돼요. 기초라기보다는 기본 과정. 사실 이게 기초고 이게 중급이고 이게 고급이에요. 이렇게 해서 기본 과정을 만들어낼 겁니다. 이제 나중에 시즌 4하고 시즌 5는 명리학에다가 이제 영성학적 관점까지 투입을 하게 되는 시즌 4 고급 통변반은 영성학적 내용이 함께 투입돼서 우리는 왜 태어나는가, 우리는 왜 살아가는가, 왜 우리한테는 불행이 오는가에 대한 내용들을 좀 철학적으로 설명드릴 수 있는 내용이 있고, 시즌 5에서는 화평충파를 아주 집중적으로 다루는 일종의 심화 집중 과정이다라고 보면 됩니다.
자, 버려야 할 것과 가져가야 할 것. 자, 우리 명리 공부를 함에 있어서 좀 우리가 버려야 할 내용과 가져가야 할 내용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리 여기 앉아 계신 분이 저 사주를 하나도 몰라요. 저 오늘 처음 배워요 하시는 분들은 아니실 거라고 생각이 돼요. 아마 집에서 좀 독학을 하셨거나 유튜브로 조금 공부를 하셨거나 또는 동네 지역 문화센터에서 공부를 하셨거나 했는데 아직 좀 체계가 안 잡혀서 아직도 난 감이 안 옵니다. 뭐 그런 부분도 있고 어느 정도 배웠지만 모르는 부분이 좀 있습니다. 또는 어느 정도 배웠지만 호신샘의 의견이나 호신샘의 사주를 보는 견해가 매우 신선하여 그 방법을 배우러 왔습니다. 다양한 분들이실 텐데, 자, 이제 버려야 할 것, 가져가야 할 것 좀 설명을 드릴게요. 자, 같이 명리를 배우시면서 이런 것들은 좀 버려야 될 내용입니다. 이제 완전히 버리지 말고 좀 덜어내야 할 내용들도 설명을 드릴게요. 신강신약론, 그 다음에 일간용신론의 맹신을 버려라. 그러니까 다 버려라 소리가 아니라 맹신하지 말라, 맹신하지 말라. 특히 신강신약론은 그 한국 명리학의 1990년, 80년, 90년, 00년, 한 10년대까지 이 신강신약론이 뭐 다른 나라는 잘 모르겠는데 한국 명리학계에서는 이 한 30, 40년 동안 신강신약론이 아주 맹위를 떨쳤습니다. 그래서 사주 보는 기본이 일간이 신강한지 신약한지를 따져가지고 신강하면 재관용신이고 신약하면은 인비용신, 이제 이런 이 논리로 이제 사주를 푸는 방식이었는데, 근데 이게 제가 봤을 때는 그런 것 같아요. 대한민국이 선진국이 되고 나서 지금 뭐 거의 선진국이라고 볼 수 있죠. 2020년 이후로 특히 2010년이 넘어가서 완전히 디지털 정보화 시대가 되고 나서는 이제는 신강신약론의 갭차가 없어졌습니다. 제가 왜 신강신약론을 버리라고 얘기를 하냐면은 이 신강신약론을 배우게 되면 궁극적으로 그 결과가 뭐에 귀결이 되냐면, 아, 신약사주 뭐 됐다 같은 거예요. 아, 신약사주 나쁘다. 뭐 이런 식으로 귀결이 돼, 결론적으로는. 뭐 신강은 다 좋은데 신약은 재관이 오면은 받아먹지 못하고 배탈이 난다, 소화를 못 해낸다. 그래서 오히려 재관이 많으면 오히려 망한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재관이 많아도 문제고, 뭐 인비가 많아도 문제고, 뭐 이런 형태들이 나오는데, 신약사주는 아무것도 못한다가 아니라 신약사주하고 신강사주는 궁극적으로 한 이 정도 차이밖에 없어요. 신강사주는 내가 살고 있는 주변 현실이 마음에 안 들면 현실을 바꾸려고 몸부림치는 능력을 갖고 있다라고 본다면, 신약은 현실에 잘 적응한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이게 장단점이 있어. 예를 들어서 내가 흙수저 집안에서 태어나서 내가 사는 주변 환경이 다 못 살아. 내가 다 못 살아. 그러면 내가 잘 살려면 어떻게 해야 돼?
내가 일명 개천에서 용나야 돼. 그래서 신강은 개천에서 용나는 기질이 있어서 내 주변 환경을 내 뜻대로 변화시키려고 합니다. 그래서 내가 부자가 되려고 성공하려고 하는 형태인데, 신약사주는 일종의 주변 환경에 잘 적응해요. 카멜레온 같죠. 빨간 동네 가면 내가 빨개지고 파란 동네 가면 내가 파래져. 그러면 신약사주는 못 사는 동네에 살고 있으면 못 사는 거에 적응합니다. 잘 사는 동네에 가면 잘 사는 거에 적응해. 그러면 나라가 잘 살 때는 신강이 유리하겠어? 신약이 유리하겠어? 전체적으로 신약이 유리하고 나라가 못 살 때는 새마을운동 다 못 살아. 그냥 다 못 살아. 다 못 살아. 아유, 송충이는 솔잎을 먹고 살아야, 이런 게 아니라 뭔 소리야? 나는 떡잎을 먹고 살 거야 라고 하면서 일어날 수 있는 게 신강이죠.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2000년 이전에는 신강신약론이 어느 정도 일리가 있고, 또 저 북한이나 어디 저 아랍이나 저 아프리카에 사는 저개발 국가 뭐 이런 데서는 신강신약론이 어느 정도 먹힐 수가 있어. 그래서 신강한테 약간의 가산점을 더 주고, 아무래도 신약들이 약간 불리한 환경일 수도 있는데, 근데 요즘 현대사회 같은 경우에는 이 신강신약론의 갭차가 거의 없어서 사주의 지지의 근이 전혀 없어도 부자들 무지하게 많어. 그러니까 부자 사주나 사회 엘리트 사주들 분석을 해봤을 때 일간의 근이 전혀 없는 사주들 있어요. 근도 없고 뭐 인비도 없는 사주들. 그런데도 잘 먹고 잘 사는 사주들이 넘치기 때문에 이제는 사주에 근이 없고 뭐 인성이 없으면 못 산다 뭐 이런 형태의 사주 해석은 요즘 현대사회에는 맞지 않는다. 우리 부모 세대가 사주를 봤던 뭐 70년, 80년, 90년대에는 맞을지 몰라도 그런 형태로 보면 되겠죠. 이게 그 사주의 어떤 이론들이 나오게 된 사회적 배경을 보면서 약간 좀 조율질을 해봐야 되는데, 이 한국의 명리학은 대체적으로 그 중국의 명리가인 이 서라고 선생님의 영향을 상당히 많이 받았습니다. 이 서라고 선생님은 1800년대 중반서부터 1900년대 초반까지 생존하셨던 일종의 뭐 400~500년 전 분이 아니라 비교적 근현대의 명리학자라고 하실 수 있는데, 이 근현대의 명리학자인 이 중국의 서라고 선생님이 이 고서들을 갖다가 서라고식으로 해석을 하면서 적천수, 천미, 이런 식으로 자평진전, 평주 이런 식으로 이 한국의 명리 공부하시는 분들이 거의 빼놓지 않고 보는 필독 고서인 이 자평진전이라든가 적천수를 서라고 선생님이 번역을 하고 거기다가 해석과 주석을 달아놓은 책들을 보고 대부분 공부를 했어요. 왜? 원서만 봐가지고는 공부가 안 되니까. 여러분 학교 다닐 때 교과서만 보지 않잖아요. 교과서를 친절히 해석한 참고서를 많이 보잖아. 일종의 그 참고서라고 하는 것들을 서라고 선생님이 대부분 다 새롭게 쓰셔가지고 대부분 우리는 그 참고서 번호를 보고 공부를 했는데, 근데 이제 그 적천수 선생님이 활동하셨던 그 중국의 대격변기였습니다. 1800년대 후반과 1900년대 초중반은 청나라가 무너지고 새로운 그 중화민국이 만들어지고 또 국공내전이 벌어지고 일본이 쳐들어오고 그러다가 대만으로 분리하고 하는 중국 사회의 대격변기였는데 전쟁의 소용돌이 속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죽었습니다. 특히 그 시기에는 재관, 즉 권력이나 돈을 가진 사람들이 그거를 지킬 힘이 없으면 바로 힘센 놈이 와서 걔를 죽이고 가져가는 그런 아비규환, 왜? 법치 질서가 무너진 시대를 살고 있었기 때문에, 사회가 안정화되지 않은 시대를 살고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그 당시에 사주 해석은 너가 아무리 재관을 가지고 있어도 지킬 힘이 없으면 못 지키고 오히려 그것 때문에 뺏긴다, 힘든 일을 겪는다. 쉽게 말해서 예쁜 여자랑 결혼을 했더니 그 여자를 노린 사람에 의해서 네가 죽는다, 뭐 이런 거 같은 거죠. 현대에 들어서는 요 신강신약론은 참고 정도만 할 사항이지, 신강신약이 현실에서 직접적으로 너는 신약하기 때문에 재운이 들어오면 거지가 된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이제는. 자, 이거는 신강신약론을 좀 줄이고 다음에 용신론. 용신은 우리가 배우고 참고해야 될 사항인데 사주 해석을 용신으로만 뽑으려고 하는 케이스는 일종의 사주를 종합적 관점으로 쳐다보는 관점이 아니라 어떤 집중화된 하나의 특정 관점으로만 사주를 바라보는 관점이 용신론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조용신, 격국용신, 뭐 억부용신, 뭐 통관용신, 뭐 전왕용신 이런 식으로 해서 용신도 거의 주요 용신법이 한 6가지 정도가 있고 기타 용신법 한 30가지에 많은 명리 선생님들이 각기 나만의 비법의 용신법들을 쓰고 계시다 보니까 명리학계에서 용신법이 전혀 통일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용신은 일종의 많은 사람들이 쓰는 자기만의 비책이나 뭐 빨리 보는 팁 같은 정도로 봐야 되는 거지, 아, 내가 용신을 못 찾아서 사주를 못 풀고 있구나라는 개념으로 보지 마십시오. 용신을 찾고 못 찾고와 사주를 푸는 거는 사실 별 차이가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물론 어떤 명리 선생님들께서는 너희들이 사주를 못 푸는 것은 용신을 못 찾기 때문이다. 모든 사주는 용신 찾기에서부터 시작한다 라고 또 얘기를 하시는 분도 계시고, 그분들의 방식을 제가 존중을 합니다만은 저에게 수업을 받으시는 분들에게는 저는 저의 얘기를 해주고 싶어요. 용신법도 존중을 하지만 용신 만능론에 매몰되면 진도를 못 나갑니다. 그러니까 어떤 측면이 있냐면은 용신이라는 건 일종의 그 사주의 핵심 키포인트를 찾아서 그 핵심 키포인트한테 유리한 운이냐 불리한 운이냐를 보고 사주를 좋고 나쁨을 따지는 관법인데, 근데 그 키포인트라는 게 매우 주관적이라서 어떤 사람한테는 이게 키포인트고 어떤 사람이 보기엔 요게 키포인트면 어떤 사람이 보기엔 또 저게 키포인트야. 또 비슷한 유사사주의 활용 사례들을 봐도, 유사사주를 가진 서너 명 정도의 활용 사례를 봐도 이 사람은 지금 직업을 쓰는 걸 보니까 요 사주의 관성을 주로 쓰고 있고, 요 사람은 인성을 주로 쓰고 있고, 요 사람은 식신을 주로 쓰고 있어. 식신을 주로 쓰면 기술로 성공한 사람이고, 관성을 주로 쓰면 직장 조직에 안주하는 형태가 되는 거고, 재성을 주로 쓰면 자기 사업이나 자기 결과물이나 자기 성취물에 주력을 하는 형태인데, 똑같은 사주인데 누군 직장에 들어가 있고 누군 사업하고 있고 누구는 기술자야. 그러면 기술자는 식신 쓴 거고 자영업자는 재성 쓴 거고 직장 잘 다니고 있는 사람은 관성 쓴 거야. 근데 그거 보고 이 사람은 관성이 용신인데 재성을 써서 버렸다. 이 사람은 관성이 용신인데 식상을 써서 버렸다 라고 할 수 있을까? 아니야, 그렇지 않아. 자동차를 사서 어떤 사람은 시장 가는 용도로 쓸 수 있고, 어떤 사람은 출장 다니는 용도로 쓸 수 있고, 어떤 사람은 레저 스포츠 용도로 쓸 수도 있는 거야. 그걸 보고 꼭 RV차는 반드시 레저에 써야 하며 출퇴근할 때 쓰면 나쁘다 이렇게 말할 수 없는 거죠. 그렇죠? RV차를 가지고 뭐 레저 스포츠도 할 수 있고 뭐 직장 출퇴근도 할 수 있는 거니까. 그래서 우리는 사주의 용신은 자기가 정하기 나름이에요. 남이 정해주는 거 아니에요. 그럼 우리는 상대의 사주를 볼 때 이 사주의 핵심 포인트가 두세 가지 있는데 현재 이 사람의 직업 향방을 볼 때 무엇을 주로 썼구나. 그리고 또 이 글자를 용신으로 주로 쓰게 될 경우엔 이런 인생이 펼쳐질 것이고 이런 글자를 주로 쓸 때는 저런 인생이 펼쳐지겠구나를 감안을 해야 되는 거야. 그럼 사회생활을 하지 않고 있는 중고생들이나 청소년들의 사주를 볼 때도 미래를 여러 개를 말을 해줘야 되는 거야. 이 사주가 재성을 중점으로 쓰게 될 경우는 미래가 이렇게 펼쳐질 것이고 관성을 중심으로 쓸 때에는 미래가 이렇게 펼쳐질 것이다. 이렇게 봐야 되는 거지. 근데 이걸 운명 결정론에 따라서 이 사주는 재성이 용신인데 이쪽 대운에서 비겁이 잔뜩 들어오니 이 사람은 30대, 40대 거지가 될 것이고 배렸다. 이렇게 얘기를 해버리면 안 되는 거지. 그럴 때는 30, 40대에 비겁이 강하게 들어오니까 재성을 쓰는 건 20대까지만 추천하고 30대에는 직장에 들어가시는 걸 권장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줘야 그 사주풀이가 된다라는 관점이에요. 그러니까 사주를 획일적으로 한 가지 관점으로만 보지 말고 다양한 관점으로 봐야 되는데 너무 용신론에 매몰되지 마라. 제가 가끔 사주 볼 때 용신에 대한 얘기를 하긴 하는데 이건 주로 격국용신에 대한 얘기를 주로 하는 거지. 그리고 또 용신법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면 내가 무슨 기준으로 이 사주를 용신이라고 얘기를 했다는 거를 얘기를 해야지. 여러분도 아마 유튜브로 명리 배워보시면 용신 얘기를 많이 하시는 선생님들의 강의를 보게 될 텐데 이 선생님은 무슨 기준으로 용신을 정하시는가에 대해서 모르면은 그 강의는 아무런 소용이 없어. 왜? 이게 전부 이게 동상이몽이야. 용신에 대한 말 자체가. 사람이 100명이면 100가지 다른 말을 하고요. 저 명리가 5명 이상 모였을 때 절대 해서는 안 되는 말이 있어요. 용신 얘기하면 안 돼요. 사주 하나 놓고 용신 얘기하면 싸움 나요.
전부 달라요. 용신 얘기하면 명리가 10명 놓고 용신 얘기하면 10마디가 다르고 심지어는 같은 학파에서도 달라요. 같은 학파 내에서도 얘기가 다르고 같은 선생님한테 배운 제자들 사이에서도 용신에 대한 얘기가 달라요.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 주관적 해석인 것이지 객관식으로 절대적으로 답이 있는 해석이 아닌 거야. 이제 그런 요소로 봐야 됩니다. 근데 우주의 절대적 법칙인 용신이 있는데 내가 그거를 못 찾은 것이다. 그러면 평생 공부해도 용신 못 찾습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 얘기했던 것처럼 서울은 좋은 도시입니까? 나쁜 도시입니까?를 물어보는 거지 그거 정답이 있는 거 아니야. 누구한테는 좋은 도시고 누구한테는 나쁜 도시인 거니까. 자, 신강신양 용신론 너무 빠지지 마세요. 이 비중을 좀 조절하십시오. 그렇다고 뭐 완전히 배격하는 건 아닙니다. 뭐 참고 정도는 하는데 그거를 막 이 모든 키포인트로 떠받들면 안 된다는 뜻이에요. 다음, 고서숭배를 버려라. 제가 고서를 보지 말라는 소리가 아니에요. 고서는 그 시대의 책으로서 존중을 해주는데, 근데 고서에 써 있는 내용을 무조건 현대인에게 그대로 대입을 할 때는 좀 문제가 좀 생깁니다. 고서는 100년, 200년, 300년, 400년 전에 써진 그 시대의 상을 반영을 하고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그래요. 특히 자평진전 같은 경우는 그 책 자체에 나와 있는 명식 자체가 그 당시의 고관대작들을 중심으로 고관대작들의 사주를 분석하여 올려놓은 책이기 때문에 일반 평민들은 거기 한 줄도 안 들어가 있고 여자 사주도 거의 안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보통 그래서 격국용신론에서는 한마디로 고관대작 되는 법이라는 부분인데 그 시대에 고관대작 되는 사주들에 대해서 분석해 놓은 사주야. 그 시대에, 그 시대에, 그 시대에, 그 시대에 고관대작 되는 법. 요즘 시대가 아니라고. 자평진전이 책 쓰여진 지가 400년 됐는데 그 시대 거라고. 그러니까 요즘에는 좀 달라진다라고 봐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옛날 책에는 뭐 이러면 안 된다, 요러면 안 된다, 요러면 배렸다, 뭐 갑목이 병화를 보면 반드시 무슨 글자가 있어야 한다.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그 난강망에서 주로 그런 내용이 많이 나오는데 그런 식의 표현은 그 시대의 내용들이 다 참고를 하자라는 건데 요즘 시대하고는 좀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현대에서 변호사가 되려고 하는데 우리 경국대전으로 공부하지 않잖아요. 현대의 법전을 가지고 공부를 하는 거고 또 법전은 또 시대에 따라 계속해서 변하고 있는 거니까 일단 참고를 해야 되는 거죠. 근데 맹신하지는 말자. 다음, 이게 옛날식으로 공부를 하다 보면 무슨 문제가 나오냐면 시대에 맞지 않는 남존여비 사상이 나오는데 이 남존여비의 프레임들을 되게 많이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북이빈천과 남존여비에 대한 내용들이 되게 많이 나오는데 이건 역시도 상당히 좀 옛날 분위기, 옛날 분위기. 그러니까 옛날에는 여자 사주가 능력 있으면 능력 있는 여자다라고 표현을 하지 않고요. 그냥 팔자가 센 여자라고 표현을 했어요. 가업을 이을년, 팔자 센 년, 안 좋은 소리는 다 갖다 붙였어. 왜냐하면 옛날 시대에는요, 여자가 능력 있으면 그게 죄예요, 죄.
왜 죄야? 남자를 이겨먹으니까. 그러니까 옛날에는 여자가 능력이 있어서 남자를 이기면 죄야, 죄. 그래서 한 30, 40년 전만 해도 옛날 사고방식을 가진 선생님들 중에 남녀공학에서 여학생들이 남학생보다 공부를 잘하잖아요. 아, 니들이 공부 잘해서 뭐 하려고 남학생들 기를 죽이냐, 이런 선생님도 옛날엔 계셨어. 이거 되게 황당하죠, 지금 생각을 해보면은. 그러니까 요즘에는 여자분들도 사회생활 할 수 있단 말이죠. 근데 아우, 여자는 시집가서 애를 많이 낳아야지 무슨 여자를 공부를 시켜놓으면 시집을 안 가요. 자, 이런 식으로 보지 말자고. 그래서 옛날에는 여자 사주에 백호 괴강이 있고 뭐 양인격에 뭐 걸록격에 뭐 재관 잘 갖추고 있으면은 뭐라고 표현할까? 이게 한마디로 되게 잘난 사주인데 잘난 사주를 잘난 사주라고 안 그러고 홍길동처럼 나쁜 사주라는 식으로 표현을 했죠. 뭐 대표적인 게 이런 거죠. 여자 사주에 관살혼잡이 있으면 사주 천간에 저 편관도 있고 정관도 있다는 소리인데, 그러면 이런 관직 저런 관직 다 맡아본다는 뜻이거든요. 그 원초적 해석은 이런 관직 저런 관직 다 만나본다고, 그걸 연애관계로 쓰게 되면 이런 남자도 만나보고 저런 남자도 만나본다야. 그게 나빠? 그게 나쁜 거야? 이런 남자도 만나보고 저런 남자, 정관 남자도 만나보고 편관 남자도 만나본다. 뭐 이거 나쁜 거야? 사실 이걸 누가 나빠하냐면요, 남자들이 싫어해요. 여자들이 싫어하는 게 아니야. 남자들이 싫어해. 내 부인 사주를 봤는데 정편관 다 있어. 내 뭐야, 정관은 나인 거고 그럼 편관은 누구야? 뭐 편관 누구지? 이러면, 그러면 거기다가 너 이러지 마! 라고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여자 팔자 남편 복이 없다라고 그냥 표현을 해버려요. 이거 쇠뇌예요, 쇠뇌. 이거 가스라이팅이 가스라이팅. 여자분들은 그거 액면 그대로 받아들이지 마세요. 이거 바보예요, 바보. 그러니까 사주를 액면 그대로 해석하라. 너무 옛날 사고방식의 프레임에 빠지지 마라 같은 내용입니다. 다음, 운명결정론을 버려라. 운명은 게임의 룰이다. 승리는 나의 노력이다. 얼마 전에 본 책에 되게 제 동감하는 내용이 나오는데 이런 내용이 있어요. 그게 뭐 50대가 읽어야 되는 뭐 논어인가 하는 책인데 그 책, 주역 맞아. 50대가 읽어보는 주역. 거기 보면 타이틀 내용이 이런 식으로 돼 있어. 미래를 바꾸려면 과거를 바꿔라 한다. 미래를 바꾸고 싶으면 과거를 바꿔라. 그러면서 이제 물어봐요. 인터뷰할 때. 왜 과거를, 아니, 이미 지나온 과거를 어떻게 바꿉니까? 내가 다시 과거로 갈 수도 없고. 과거를 바꾸는 방법은 현실의 나의 인식을 바꾸면 돼요. 그게 과거를 바꾸는 거예요. 사실 그 일어난 실체적 사건은 변함이 없지만 그 실체적 사건을 바라보는 나의 관점이 바뀌는 게 바로 과거가 바뀌는 겁니다. 이거는 우리의 사고의 의식을 마치 국가 차원으로 만약에 확장해서 표현을 해보면은 요즘에 영화관에서 지금 히트를 치고 있는 12.12 군사반란에 대해서 다루고 있는 그 영화를 보잖아요. 그 영화는 40년 전에 벌어졌던 사건을 다시 재조망하고 있는데, 그게 일종의 과거에 대한 인식을 바꾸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 있죠. 뭐 예전에는 한 3, 40년 전만 해도 이 주로 간첩 프레임을 적용을 해가지고 승자가 패자를 간첩 프레임으로 엮어버리는 경우가 많아서 가령 뭐 제주도에서 일어난 4.3 학살 사건을 걔네들 간첩 빨갱이들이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5.18 뭐 광주의 그 사건은 간첩들이 나타나서 벌인 일이다. 그래서 구국의 결단을 한 신군부의 전두환 장군과 애국자들이 함께 모여서 혼란한 나라를